실족케 하는. 이런 식으로 하게끔 만들자며 다른 사람에게 실종아동 그리게끔 만들고 나는 빠지려는 생각이 들어올 때에 좋은 적이 없었음. 여자 생각 들어오고 난 뒤 실종아동 생각하는 채 어떤 영리 사이트 같은 데 들어가려 할 때에 생각이 들어오게 만들고 문 닫는 소리 등을 여러 번 반복하여 내가 말하려던 것에 공포심이 들게 만드는, 못하게 만드는 것들, 거리에 실종아동 관련 글을 적어 붙이는 것, 날씨 쪽에 괴롭히는 자들 처지라 적는 것, 집에서 소리로 통제하려 하고 노예 삼으려 하면 날씨 조종한다고 외쳐버리는데 형을 조종해서 그런 소리 못하도록 위협하고 정신병자 모는. 그렇게 이렇게 그들이 이렇게 했을 때 취하는 것들은 모두 못하게 하는 것이다. 그들이 이렇게 괴롭힐 때에 취하는 것들은 모두 못하게 하는 것이다. 글을 적는 동안 욕이 들어온다. 욕하는 생각이 들어온다. 만약 여기에 글을 적는 것이 아닌 곧장 음성으로 녹음을 했다면 들어오는 감정과 생각에 거친 말을 했을 것이다. 지금까지 찍은 영상 중에 그런 것들이 있다. 감정이 취하게 만들어 할 말이 아닌데 하게끔 만들어버리는.